아, 네. 이거죠. 네, 오렌지 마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부산의 여진구.
저기 저 여자 왠지 좀 궁금해. 자꾸 눈길이 멈추지 않아.
이런 인간과 뱀파이어들이 사랑에 빠지면서 일어나는 그런 청춘 하이틴 감성 자극 판타지 로맨스?
감성자극 판타지 로맨스.
<laughs> 네, 그런 드라마이고요. 저는 그 속에서 엄신아이고요. 희망고의 황제 역을 맡은 정재민 역을 맡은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조아라 역할을 맡은 기른애고요. 아라는 희망고의 퀸이고요. <laughs> 그리고 두 얼굴을 가진 네, 겉과 속이 다른 인물을 맡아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왕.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마리 역을 맡은 설현입니다. 뱀파이어인데 뱀파이어인 정체를 숨기고 학교에서 졸업하는 것이 목표인 그런 학생입니다. 근데 재민이를 만나서 흡혈 본능이 일깨워지는, 네, 그러면서 사랑에 빠지는 그런 역할입니다.
안녕하세요. 거칠고 반항적이지만 미워할 수 없는 <laughs> 한시우 역을 맡은 이종현입니다.
일단 다 너무 착하고 그리고 배려심도 있고 너무 좋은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에 있어서 촬영 현장도 너무 네, 즐겁고 밝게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친구들이랑 함께 작업을 하게 돼서 네, 저는 너무 <laughs> 영광이고 좋고요.
되게 작품을 많이 한 친구라서 배울 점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또 제가 저보다 오빠인 것처럼 많이 챙겨주고 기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재민이와의 로맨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재민이가 잘 해줘서 네, 저는 그냥 <laughs> 네, 그냥 네,
너무 좋아한다. <laughs>
해주는 대로 열심히 받아서 잘 했고요. 네. 멤버들이 굉장히 많이 부러워했죠. 네. 진구의 나이를 듣고 되게 깜짝 놀래더라고요. <laughs> 근데 되게 많이 부러워했고 막내 찬미가 원래부터 진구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엄청 부러워하더라고요.
제가 자랑하거나 이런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드라마에 필요한 곡들을 좀 많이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네. 연습은 간간히 틈틈이 했어요. 네. 열심히 했습니다.
일단 뱀파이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고, 또 제가 이렇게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하는 로맨스는 처음이라서 그런 감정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맡은 시우라는 캐릭터가 소수들을 대변하는 그런 대변인 같은 역할이라서 어떻게 하면 그런 모습을 잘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